여기가 도로 바로 옆이라서 밤에 조금 시끄럽습니다. 차 소리가. 그게 좀 단점이네. 아, 어쨌든 어, 자는 거는 아 시끄러. 아, 자는 거는 그래도 그냥 잘만해요. 음. 아직은 서울에 이사를 왔다는 느낌보다는 여행 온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게 실감이 안 나네. 음. 서울에서 이제 어떠한 뭐 좀 활동을 해야 되는데 너무 뜨겁다, 너무 뜨거워. 수압도 세고 너무 뜨거우니까 <laughs> 당황스럽네 오히려. 생활하면서 어, 지금 잠깐 옥상 가는 중인데요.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 계단은 뭘까요?
서울에 살아보지 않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지방러 분들은 저 육삼 빌딩이 얼마나 큰 상징을 지방러들한테 줬는지를. 그 당시에 저 육십삼 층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했으면, 에? 이름을 육삼 빌딩으로 적겠습니까? 그리고 모양도 이쁘고 또 황금색이잖아. 와, 그때는 정말로 참 어마어마했죠. 지금도 어마어마한 거지만, 야, 이렇게 가까이서 또 저기가 이제 여의도라는 거 아니에요? 여의도, 그죠? 아, 굉장히 쾌청합니다. 저쪽에는 또 남산타워가 보이는구나. 무슨 외국 온 것 같아, 외국. 일단 오늘은 좀 편집도 좀 해야 되고, 어, 그래야 돼서 오늘은 좀 멀리 못 가고, 아, 요거 편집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움직여 보려고, 예, 하고 있습니다. 어, 노량진 왔으니까 뭐 먹어야겠습니까? 당연히 컵밥 먹어봐야죠. 이 지방러들한테는 어, 굉장히 그 노량진의 상징이에요, 그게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먹어봐야 돼. 그 어떤 관광지에 가면 그 관광지 특산물이나 그 관광지만의 음식이 있잖아요. 예, 그렇듯이, 예, 그런 느낌이지. 어, 그 가성비를 좀 보기 위해서 제일 싼 거 하나 먹고 오겠습니다. 음. 근데 카드 되나? 혹시 모르니까 저기 현금이라도 가져가야겠죠? 예, 혹시 모르니까 만 원짜리 한 장 가져가야겠습니다. 노량진이 보니까 대전의 한 둔산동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. 크기가. 아, 반대로 왔어요. 반대로. 예. <laughs> 아직 길이 익숙치가 않아서, 예, 다시 돌아갑니다. 어... 컵밥 줄이 굉장히 긴데요, 지금. 다 하는 건 아니고, 어, 안 하는 곳도 좀 꽤 많네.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연 것 같고, 어, 일단 먹어볼까? 아무데나 들어가서. 자, 안녕하세요. 네. 아.
잠깐만 손 들어라. 손님 왔어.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저기, 어, 제일 싼 게 뭐죠, 혹시 사장님?
네. 제일 싼 게 사천 원.
사천 원짜리?
예.
그거 하나 줘보세요. 그, 그게 뭐죠?
예. 여기 위에 보면 삼겹 스팸.
아, 아, 삼겹 스팸.
예, 삼겹하고 스팸하고 김치계란.
저 이제 지방에서 와가지고, 예, 컵밥의 그 가성비를 좀 보기 위해서.
네. 아이고, 좀 보세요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드디어 이제 대전 촌놈이 컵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점심도 못 먹고 지금 이제 저녁 겸사 먹는 거라 배고파요 지금.
얘기 들어서 많이 잡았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, 저, 어, 이걸 말씀하신 거 들어서 또 사장님께서 밥을 또 많이 주셨네. 아, 오. 어, 많이 들어가는데.
많이 줬어요. 네, 식사 못 하셨다 그래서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있습니다.
와우.
어, 안녕하세요.
자, 여러분들 이게 사천 원짜리. 자, 계란 메뉴 있고 햄 있고 그 다음에 고기, 밥.
여자분 치즈 좋아하세요? 날치알 좋아하세요? 그 위에 보면 모짜 치즈 컵밥 있어요.
요 정도, 요 정도 크기예요.
두 개. 포장해 주세요. 포장? 네. 하나는 제육 넣어드리고 하나는 마요 넣어드릴게요.
음, 와, 사천 원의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, 진짜로. 와.
아니면 놀러 오신 거예요? 여기 사시는 거예요?
아, 이제, 이제 막 서울 상경했어요.
서울 상경했어요?
예, 이제서 어제 왔습니다.
노량진으로?
예, 노량진으로.
아유,
고시원으로 왔습니다.
잘하셨어요.
예.
한 번씩 배고프시면 나오세요.
아유, 자주 와야겠어요. 예. 사천 원이 이 정도면은 뭐.
대박이죠? 어디서 오셨는데요?
저 대전이요.
대전?
예.
대전도 물가 비싸.
아, 생각보다 비싸요. 다른 분들이 싸다고 하는데 그렇게 싼 거 아닙니다. 아.
지금 전화 오신 분이 대전이에요, 집이.
아, 그러시구나.
네.
음. 나오는데 한 삼 분, 삼 분 정도, 오 분이면 나와요. 그리고
거기는 한 달에 얼마예요?
거기 오십사만 원이요. 아, 좀 비싸요.
비싸네. 추가 가져가시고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음. 제가 영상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가성비 좋다. 그, 아, 통화하세요.
네.
<laughs> 사장님 저한테 별 관심 없으세요. <laughs> 어, 사장님이 또 인상도 좋으시고 그래서 기분 좋게 컵밥을 먹고 있어요, 여러분들.
그거 개인 방송 하시는 거예요?
네.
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육, 육 년째?
그러면 돈 좀 버시겠는데?
어, 돈은 <laughs> 역시 사장님이 요거, 요거에 좀 민감하셔서.
어, 표 끊어요. 그래요. 해서 내일 오세요. 어차피 내가 사실은 조금 걱정했던 게 뭐냐면, 삼...
아, 어, 물도 있습니다, 여기.
그래서 이제 다시 삼 개월, 어, 월요일 날은 제가 원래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목금토일만 하는 동안 했는데, 한 여섯 개 정도가 떨어졌어, 마진이.
와,
여섯 개, 여섯 개.
아까 그렇게 배고팠는데 이거는 양이 내 생각에는 한 명은 충분해요.
이렇게. 그 정도 남았어요. 그러니까
남자 한 명도.
안 된다 그러면 해도 뭐 괜찮을 것 같더라고.
물론 뭐 사장님이 많이 주셨다고 하지만 그래도 기본 양이 좀 되는 것 같아.
그래서 어, 그렇잖아도 어 그렇지 않아도 이제 어저께 또 은행에 가서 물어봤더니 또
와, 맛있어, 맛있어. 아니, 오늘은 가장 싼 거 먹었으니까 다음에는 와서 제일 비싼 걸 한번 먹어볼게요.
어 그렇지.
음, 어떤가?
어 그래서 지금 이제 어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아도 하나 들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. 그래서 전화해 할까 하다가 아예 어 근데 뭐 이래저래 뭐 하다 보니까 못했지 전화를.
아, 다 먹었습니다. 완컵. 음.
어,
와,
어, 어. 내일 그러면 오세요.
다 휴지도 있고 다 있어요. 아유, 사장님 들어갈게요.
예.
잘 먹었습니다. 예. 어, 든든하다, 든든해. 야, 그러니까 서울이 꼭 다 비싼 건 아니에요, 보면. 드디어 먹고 싶었던 이제 노량진 컵밥 먹었고, 아, 그 버킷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야겠다. 응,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, 다 해보는 거야. 현금을 만 원짜리 안 썼으니까 이거를 어, 로또를 사야겠다. 온 김에 뭔가 사고 싶은 느낌. 안녕하세요. 로또 자동 만 원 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온 김에 화장실 슬리퍼를 좀 사고 들어갈게요. 다이소에서. 자고로 욕실 쓰레빠는 이렇게 바닥에 구멍이 다 뚫려 있어야 돼요. 그래야 편해. 사천 원에 이제 오늘 저녁은 해결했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남자들은 혼자 있으면은 굳이 막 뭐 반찬 차리고 막 그런 거 싫어해요. 아, 저는 그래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간단히 떼놓은 거 너무 좋아해서 오늘은 뭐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. 잘 먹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